출발한다.
오케이.
잘 잡았어?
음,
등에 딱 기댔어?
음,
일단 대명항으로 갑니다. 날씨 좋구만 오늘.
음.
우리 대명항 가서 쥐포나 좀 사올까?
근데 아까 유명한까지는 얼마 걸리는데?
보면 대명항까지 한 오십 분.
오십 분?
어.
엄청 먼데?
차가 막히는 것 같아 지금. 원래 한 이십 분이면 가거든.
얼마?
이십 분.
이십 분?
근데 지금 차가 많아서 막히는 것 같아.
원래 거기 차로도 꽤 걸릴걸?
차 안 막히면 뭐 한 삼십 분 이내로 가.
그래?
아, 신호에 딱 걸리네.
천천히 해, 천천히.
응. 천천히 가는 거야 지금.
날이 어두워졌지?
구름이 많이 꼈네? 비 올려나?
비는 없었는데.
어, 막 흔들면 안 돼, 좌우로.
알겠어.
다리 떨면 안 돼.
그래? <laughs> 뭐 이렇게 안 되는 게 많아. 손도 못 놓고. <laughs> 진짜.
손을 이렇게 섰을 때 놔도 돼. 이렇게 갈 때도 나를 잡아도 돼.
무서워. 무서워.
내 어깨 잡거나 내 허리 이렇게 잡아봐, 지금.
진짜 무서워.
그 손잡이 부서져라 꽉 잡고 있지, 지금. 나를 잡을 때도 옆구리 터져라 이렇게 꽉 잡을 필요 없고, 이렇게 손을 붙잡고 있으면 돼. 그리고 네가 이렇게 약간 기울어진다 싶을 때만 딱딱 힘을 줘서 버티면 되는 거라.
아,
여기까지는 차가 별로 없는데 강화도 들어가는 길이 막히나?
들어가는 데는 있겠지. 오늘 연휴잖아. 강화도는 원래 주말이나 연휴에 항상 사람 많아.
강화도 들어가는 오토바이들 엄청 많겠다 오늘. 강화도가 드라이브 코스로 되게 좋대.
그러겠네, 이 동네에서 가기.
그러니까 내가 가, 가봐도 좋더라.
그래?
신호가 많이 없어 일단.
음, 맞아. 신호가 좀 없어야지. <clears throat> 쭉 가지.
그리고 차도 많이 없고. 우리가 둘이 타고 가니까 저 버스를 쫓아갈 수가 없네.
어?
둘이 타니까 무거워서 저 버스도 못 쫓아가.
응. 버스보다 느려?
어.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 어? 어린애들이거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인 줄 알걸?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인 줄 알겠다. 어?
오히려 어린애들이 막, 어, 엄청 크고, 막 그런 거 타고 다니지.
어, 그렇지도 않아.
아니야. 어린애들이 겁먹 들어가지고, 어? 그거 타고 다닌다고.
그럴 만한 돈이 없어.
우리는, 우리는 강화도에 사는 할머니, 할아버지, 어? 마실 가는 할머니, 할아버지. 이런 느낌.
우리는 나이가 들었는데도 그럴 만한 돈이 없어. <laughs>
야, 돈 있어도 그, 그거 오토바이 안 타고 싶어.
근데 어릴 때는 그런 오토바이가 막 어마어마하게 넘사벽으로 비싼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뭐 비싸지도 않더라?
얼만데?
오토바이 중에 뭐 거의 제일 비싼 게 뭐 사천, 오천?
차를 사지.
근데 자전거도 그 정도 하거든.
그래, 자전거도 그, 비싼 건 비싸더라.
그러니까 차 중에 좀 싼 차 수준이야. 근데 옛날에는 왜 이렇게 막 억소리 나게 비싸다고 생각했지? 백만 원 넘으면 다 비싸.
<laughs>
<laughs> 막 이래. 막 이래.
초딩이 백만 원 비싼 줄 아는 거 아니야?
조금 재밌을라 그러지? 뒤에 타는 거?
꼬시, 꼬시지 마.
맞들렸지?
어느 날 내가 혼자 타고 나갈 수도 있어. 어?
아니, 혼자 타긴 무섭고 이제. 어? 강화도 가자, 강화도! 막 이러겠지.
혼자, 혼자 타는 걸 빠질 수도 있어, 오빠. 더 잘 타, 내가.
강화도 가서 국수 먹고 오자! 막 이러면서.
<laughs> 오빠, 희망사항이겠지.
막 이렇게 달리는데 막 벚꽃이 휘날리고, 어?
나는 아직 어린가 봐. 그런 게 별로 안 좋더라. <laughs> 어?
낙엽이 막 휘날리고 막 이런 길로 간다고 생각해봐.
난 아직 어려. 나는, 나, 뭐, 벚꽃 구경 막 그런 거 있지. 단풍 구경 막 이런 거. 그거 흥미가 없어.
뭐야? 대명항이 뭔가 바뀐 것 같다?
응?
대명항이 뭔가 바뀐 것 같아.
왜?
원래 이랬었나? 모양이?
어,
우리 대명항 몇 번 왔었잖아.
어, 비슷한데?
아, 맞구나. 저거 건어물 종합시장 보니까 생각나네.
저 안으로, 아, 맞아.
응. 이 지포는 얼마예요? 야, 이런 어선도 이렇게 꺼내놓으니까 엄청 커 보이네.
네, 진짜 크다.
여기 차 막히네.
그러니까, 강화도 들어간 차가 많나 봐, 이 시간에도. 아, 이, 이, 이런 길은 좀 별로야.
이제 점심 먹으려고 들어가는 차들인가 봐.
그러니까 가는 차가 더 많겠지, 아무래도.
우리는 커피 한 잔 마시고 올까?
음.
나는 청포도 에이드 먹어야지.
오빠 왜 요즘에 청소들 이렇게 빠졌냐? 애들처럼.
커피 안 마시려고.
그래?
미숫가루 없나, 미숫가루? 이 나오는 차도 엄청 막히네.
그러네. 왜 이렇게 빨리 나와?
가다가 카페가 보이면 얘기해.
오케이.
이거 봐, 길 좋지, 강화도 길.
음. 들어오면은 괜찮은데, 그치?
어.
들어오는 데가 좀 별로야.
야, 길 예쁘다. 완전 시골 길이다. 그지?
어. 초록초록하네. 여긴 좀 예쁘다, 그치?
야, 꽃길이다, 꽃길. 꽃길만 태워줄게. <laughs> 어딘지도 모르고 막 간다, 지금.
야, 가다 보면 나와. 어, 여기 좋다. 그래, 이렇게 달려야지.
꽃길이다, 꽃길.
오, 어, 시원하다. 오빠 지금 몇 킬로야? 달리는 게?
칠십 킬로미터.
어?
칠십 킬로미터.
네, 네.
육십에서 칠십 요 정도로 가는 거야.
아,
그 이상은 못 달려?
<laughs> 가고 싶어도 못 가?
어.
안타깝네.
저 택시가 점점 멀어지잖아.
그래?
그래도 혼자 타면 구십 킬로미터까지는 가는데.
아, 그래? 됐어. 딱 좋아.
커피 마실 만한 데 있나 봐.
어.
나는 운전에 초집중해야 되니까.
뭐라고, 뭐라고?
나는 운전에 초집중해야 되니까.
그래? 오케이.
길 좋네, 여기도. 보네.
잔잔하다.
제주도도 이런 식이겠지?
제주도는 훨씬 좋지, 오빠. 여기보다 더 좋지.
아, 자전거 손을 들어줘, 손을 들어줘.
<laughs> 위험하다.
이 길 좋다.
응.
차도 없고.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이 맛이야. 강화도 들어오면 이렇게 차가 없는 거야.
어.
바람이 많이 부는구만.
그러게, 달리기 깍지가 안 돼.
비가 올 것 같기도 한데?
이 소식은 없었는데. 와, 바람.
그래도 바람을 내가 다 막아주고 있지 않아?
그럼 막아주지. 그래도 옆으로는 와.
이게 가장의 역할이야. 거친 바람을 내가 다 막아주고 있어.
너무, 너무 조금 막아주는 거 아니야? 어?
그런데 뒤에서는 바람 분다고 또 난리 피워. 바가지 긁어 막.
그래?
거친 바람을 내가 다 막고 실바람 몇 개 새나가고 있는데.
그래?
<laughs> 인사해줘, 인사해줘.
와, 저거 진짜 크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야, 라이더들끼리. 얘는 어디 내가 배달 가는 줄 알고 인사 안 하네?
그럴 수도 있어.
어, 빗방울 떨어졌어.
어.
빗방울 떨어지기 시작한다.
진짜? 큰일 났다.
비 피했다 가야 돼. 떨어지지, 지금.
그거 어떻게 돼? 어?
비 떨어지지?
어.
여기 비구름이 있잖아.
우와! 뭐야, 갑자기 그 소식 없었는데.
갑자기 우중 라이딩이 됐네?
My God. 음,
하늘이 맑은데 비가 많이 온다. 그래?
이상하다, 날씨가. 오빠, 저기 커피 있다, 커피.
어디?
왼쪽, 왼쪽. 또 가자. 가야 돼, 어디든 가야 돼, 지금. 웬일이야, 이게.
잘 잡어. 잘 기대고. 비가 바로 떨어지는데, 근데?
왜 이러는 거야?
가는 데까지 가보지 뭐.
Oh my god. 나 어디서 비가 와.
그러게.
그래.
비가 많이 옵니다. 우중 라이딩이 됐습니다. 참 타이밍도 못 맞춥니다.
아니.
꼴딱 적겠습니다. 비 오는데 차는 또 왜 이렇게 막힙니까? 비 맞고 가면 추울 텐데. 비 맞고 가면 추울 거야. 넘어서 비 피할 때를 찾아야 돼. 많이 온다. 이거 잠깐 쉬어야 되겠어.
이 정도면 괜찮아.
지금 조금 조금
근데 길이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 돼.
진짜. 조심해.
그리고 바람이 차지, 지금.
어, 조금.
젖은 상태에서 바람 맞으면 감기 걸려.
와, 진짜 대만일 때라더니.
추워?
어?
추워?
어. 좀, 어?
쉬었다 갈까?
아니, 나 가야 돼. 알았어, 가야 돼.
가서 따뜻한 물로 샤워해야 돼. 감기 걸려.
음.
여기 어디냐?
오빠, 확인 좀 하고 가. 아, 똥나올? 오빠, 여기 진짜 한가운데야, 지금. 잘못 온 것 같아, 내가 볼 때.
별로 도사 삼리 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지?
확인해봐, 확인해봐. 하동? 너무 멀리 온 것 같은데.
그러게. 내비 켰어.
그치? 지금 어딘가,
자, 이제 교신이 안 돼. 추워?
응?
추워?
아니?
해가 또 쨍쨍 찌네.
진짜.